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무슨 명령을 내리냐면 1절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것입니다. 말씀이 임하여 가라사대, 두 번째 임하여 가라사대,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성령 임하는 것입니다. 성령 임하면 가슴이 뜨끔하고 눈물 나고 막 그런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식으로 들어오십니까? 말씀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 때 제사장 지파인 아론인 자손인 제사장들이 부르라 그랬습니다. 이는 너희의 대대의 영원한 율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는 구약은 그림자이지만 뿌리입니다. 그 뿌리를 통해서 열매가 신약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은을 두들겨서 나팔을 두 개를 만들라, 그렇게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러고서는 그 나팔 두 개를 가지고 신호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팔 두 개를 만들었으면 이 제사장 지파인 아론인 자손이 부는데, 자, 그 나팔을 가지고 두 개를 다 불 때는 온 회중이 모여서 네 앞으로 나오게 하라. 그리고 한 개만 불 때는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오게 하라. 그리고 크게 불 때는 동쪽 진영이 진행할 것이다. 그리고 그 다음 낮게 부를 때는, 두 번째 크게 부를 때는 남쪽 진영이 진행할 것이다. 그러면서 신호하는 법을 가르쳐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는 너희가 땅에서, 우리가 이 세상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갈 때 그 땅에서 너희가 우리를 압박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박하는 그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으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그 신호법에 의해서 내가 너희를 기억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의 손에서 내가 구원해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늘에 대한 율례, 법도, 또 가나안 땅을 향해 가면서 이웃에 대한 법도도 다 세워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10절을 읽겠습니다. 10절. 민수기 10장 10절. 예, 민수기 10장 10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너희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너희의 날, 희락의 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 절기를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유월절, 초막절, 장막절, 오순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가 참 많습니다. 희락의 날, 그리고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려라, 화목제물을 드려라, 그리고 나팔을 불어라 그랬습니다. 희락의 날은 우리가 이렇게 출애굽했다, 얼마나 기쁩니까? 그런 것이 다 희락의 날입니다. 오순절날, 주님이 강림하신 그런 날을 우리는 오순절날, 그래서 그거를 희락의 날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정한 절기 초하루, 우리는 월초, 연초, 초하루를 좀 특별하게 우리 지내지 않습니까? 예, 주초에는 우리가 성가대가 서고 그런 것이 다 초하루, 주초, 월초, 자, 그것을 특새라 그럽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정한 절기, 또 초하루에는, 그리고 대속절이 있습니다. 그때는 나팔을 크게 불어라. 온 백성이 그때는 아무 일하면 안 된다. 그리고 3대 절기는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지내라. 그러면서 그런 절기가 많습니다. 그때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라. 그리고 나팔을 불라 그랬습니다. 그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서 그 신호하는 법을 가르쳐 준 것을 기억하고, 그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내 이름을 걸고 내가 그 신호한 법을 가르쳐 준 그대로 내가 약속한 것을 다 지키겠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한 그곳, 그곳이 어디입니까? 예, 출애굽한 것은 우리는 광야가 목적이 아니에요. 약속한 땅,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그것을 향해서 우리는 계속 행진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나팔 소리를 통해서 질서도 유지하고, 하나님 앞에는 질서의 하나님, 우리 서로 다 질서가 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질서가 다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유지하고 하나님과의 신호, 소통도 하고, 또 하나님뿐만 아닙니다. 이웃 간에도 우리가 그냥 우리 서로 성도들 간에 집사님, 장로님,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하지만 그 안에도 다 보이지 않는 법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성을 향해서 갈 때 일사불란하게 우리 천성을 향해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그렇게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늘나라 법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천성을 향해서 나아갈 때, 그러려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리고 본인에게도, 또한 우리 서로 동료들 간에도, 우리 교회 안에 있다고 그래서 아무 일이 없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별별 일이 다 있어요. 오해하고, 이 출애굽할 때는 장정만 60만입니다. 그러면 그 밑에 자녀들, 또 부모님들, 잡족들, 이러면 몇백만이 어마어마하게 숫자가 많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옆에 동료들 간에도, 하나님 간에도 그렇지만 이웃 간에도 자, 서로 네가 잘했니 내가 못했니, 근데 그거 오해야 아니야 그러면서 심지어는 어떤 금전 문제로 법정에까지 가는 그런 일도 숱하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 한마디를 해도, 자, 밖에 나가서는 그런 말 들어도 별로 상처도 안 받는데 이 교회 안에서는 누가 한마디 하면은 그것이 상처가 크게 됩니다. 아니, 네가 그럴 수가 있느냐? 집사님이 장로님이 세상에 그런 말 할 수가 있느냐? 그래서 상처를 더 크게 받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성을 향해 갈 때 이 광야길이라 그럽니다. 광야 같은 세상인데 광야길을 걸어갈 때 그렇게 호락호락 만만한 길이 아닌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려 하면은, 야, 우리 같이 가자. 그래, 그렇게 좋은 데가 있어? 그래, 나도 같이 가보자. 그래, 안 합니다. 너나 잘 믿어. 자, 그러려면 우리 집에 오지 마. 그러면서 별별 일이 다 있는 것입니다. 우리 10장 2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민수기 10장 29절입니다. 10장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야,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곳으로 향해서 우리가 행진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가자, 동행하자. 그는 정말 젖과 꿀이 흐르고 너무 좋은 곳이야. 우리 같이 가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그곳을 우리는 가고 있어. 자, 그러면 그래, 야, 그렇게 좋은 데가 있어? 우리 같이 가보자.
자, 그래 아십니까? 예, 기다렸다는 듯이 요새는 우리 교회 글씨, 혜림교회 글씨 크게 썼다고 민원이 들어오고 그런 시대입니다. 우리 30절을 읽어볼게요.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나는 안 갈 거야. 너나 잘 가. 그래, 너대로 잘 살아. 나는 내대로 살게. 나는 우리 부모님 계신 그 고향, 내 고향을 향해서 또 내 친족에게 부모님이 계시고 형제 자매가 있는 곳으로 나는 갈 것이야. 그래서 세상에서 하는 관계도 그렇고 우리도 조금만 불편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참 좋을 때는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 은혜다 하지만 좀 고난과 어려움과 고통이 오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금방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근본인 것입니다. 예, 하나님 은혜, 하나님 은혜, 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렇지만 조금만 불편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우리는 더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전진해서 천국을 향해서 갈 때 하나님 관계도 그렇고 서로 이웃 간에도 우애와 사랑과 위로와 도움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거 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또 저걸 못해요. 또 아픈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건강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가 다 다릅니다. 그렇지만 서로 그러면서 오해도 있고 서로 부딪히기도 하면서 이 조약돌이 만들어지기까지 모난돌이 정맞는다고 그러면서 우리가 다듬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금방 그냥 천국 보내면 되는데 왜 그 40년 동안 뺑뺑이 돌렸습니까? 우리를 낮추고 정말 네 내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서 처음 나온 초태생들은 다 죽었습니다. 다 2세들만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서로 성도들 간에 서로 부딪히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우리는 그렇지만 가는 목적지가 똑같아요. 그리고 우리의 목적지, 우리 안에 살아가는 그 뜻이 뚜렷합니다. 우리는 위에서 거듭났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처음 다 한번 거듭나고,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니고데모처럼. 자, 거듭났다는 것은 위에서 새로 태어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난 본향이 있어요. 우리가 다 고향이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위에서 태어났다 그럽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위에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향이 하늘입니다. 우리는 그 본향을 향해서 계속 전진해 가는데 우리 똑같이 목적지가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에게로, 주님이 계신 곳으로 계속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가나안이며 천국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날주 본문 시편 45편 13절입니다. 시편 45편 13절. 오늘의 날주 본문 시편 45편 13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왕이 계신 곳을 우리는 대궐이라 그럽니다. 거주하는 곳이 궁중, 왕궁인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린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왕의 딸 맞습니까? 예, 공주라 그럽니다. 아들은 왕자라 그럽니다. 그래서 대궐 안에는 궁중이 있습니다. 임금님이 거하는 곳, 그곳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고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이것이 우리의 가야 할 목적지인 것입니다. 그곳에는 수놓 옷을 입은 그의 왕께로 인도함을 우리는 받는 것입니다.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우리는 이끌려 가는 것입니다. 우리 15절 읽겠습니다. 시편 45편 15절 우리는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그 왕자와 공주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예, 뜰에서 노는 게 아닙니다. 왕궁에 들어가 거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왕의 이름을 영원히 만세에 기억하고 우리 17절 읽겠습니다. 우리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천성을 향해서 우리는 갈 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 관계도 확실히 정립이 되어야 하며 똑같이 이웃에 대한 그 사랑도 확실히 정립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모든 구약의 율법의 가르침이다 그랬습니다. 강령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라는 것은 많은 백성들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우리는 다 사랑 관계로 끈이 다 묶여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자, 또 좀 풀으면 십계명인 것입니다. 그것이 율법의 모든 율법의 축소하면 십계명.
십계명이라는 뜻은 10가지 계명도 되지만 열 말씀들, 그런 뜻입니다. 꽉 찬 말씀, 하나도 더할 거 없고 뺄 거 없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열 처녀의 비유, 열 드라크마, 열에 대한 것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안에서 뜯어보면 하나도 뺄 거 없습니다. 부모 공경하라, 거짓말하지 마라, 안식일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하나도 그거는 더하고 뺄 거 없습니다. 그것을 지켜서 우리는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또 쪼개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이 법도가 그냥 자유롭다 자유롭다 이라 하지만 이 법도가 우리 관계에 있어서 확실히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관계인 것입니다. 이웃 간에도 사랑관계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깨뜨려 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분 나쁘다고, 속상하다고, 이 사랑을 깨뜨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가서, 오늘 날주 본문 아가서 8장 4절을 읽겠습니다. 아가서 8장, 찾으셨으면 우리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가서 8장 4절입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자, 얼마나 이 아가서 보면은 이렇게 남녀간의 청춘, 아주 사랑 관계를 좀 이렇게 적나라하게 표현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렇게 애틋한 사랑. 한참 사랑할 때는 종일 일을 해도 그 여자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 남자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시간이 안 가요. 그 날짜 시간을 기다려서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지 않습니까? 이 사랑 우리는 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문인방의 좌우설제의 팔은 그 집은 재앙에 넘어왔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법도를 깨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내가 새 언약을 세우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날주 본문 히브리서 8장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8절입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한 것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는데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세우겠다. 무슨 언약을 또 세운다 말입니까? 이때는 하나님께서 하늘나라 법도를 내 생각과 마음에, 마음과 생각에 새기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9절입니다. 히브리서 8장 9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자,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은 열조의 손을 잡고 그 애굽 땅에서 문인방의 좌우설제 피를 바른 그 내던 날에 그 매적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않다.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이 남편이 되었어도 내 언약을 너희들이 파괴했지 않느냐. 그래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를 지적해서 우리를 돌아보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워서 다시 우리 안에 법도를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레미야서 31장 말씀을 그대로 끄집어내 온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출애굽하고 나서 기쁘고 찬양하고 예배보고 기뻐하고 살지만 법도를 지키지 않아요. 하늘나라 법도를 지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지키지 않는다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내 언약을 파괴했지 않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내 언약에 머물지 아니함으로 내가 돌보지 않았다. 그렇지만 다시 언약을 세우겠다. 우리 10절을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다. 뭐냐? 하나님의 법도를 다시 새기겠다는 것입니다. 마음과 생각에, 생각과 마음에 이것을 기록한 후에 내가 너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겠다. 우리는 다시 기억하지 않겠다. 그것만 좋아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나라 법도는 사랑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데 이 사랑의 법도는 율법보다 더 강합니다. 왜요? 속을 다 뒤집어 놓기 때문에. 네가 미워했냐? 살인이야. 우리는 안 감추면 돼요. 모르는 척하고. 하나님은 그거 다 아는 것입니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었느냐? 간음했다. 욕심 부렸느냐? 우상숭배했다. 구약에는 안 들키면 돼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늘나라 법도를 새긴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기록하라. 내가 기록하고 그걸 알고 있어. 그것은 내가 지식으로 기억하고 있다는 것이지, 말씀이라는 것은 다바르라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고 예수님이 실제로 능력으로 나타내 주셨잖아요. 말씀은 능력인 것입니다. 실제로 현상 육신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말씀이, 여기까지가 완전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법도를 생각과 마음에, 마음과 생각에 기록한 후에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된다.
하늘나라 백성이면 하늘나라 백성답게 살아라고 다시 언약을 세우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출애굽할 때 내가 너희들이 남편이 되었는데도 내 언약 너희들이 파괴하고 있지 않느냐. 다시 세우겠다는 것은 헌법을 세우듯이 그렇게 다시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헌법의 날도 있잖아요. 예, 법이 없으면 나라가 안 되는 것입니다. 백성이 있어야 되고 땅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법의 날 요새 노입니까? 안 노입니까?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나라에서도 헌법을 가지고 사람들이 헌법 위에 자꾸 있으려고 그래요. 예수님도 이 법을 그대로 지키고 그 율법의 요구를 100% 이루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 발자취를 따라 함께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히브리서 8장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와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법도를 내 마음과 생각에, 생각과 마음에 기록한 후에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이스라엘 백성들 전 세계에 흩어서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그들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히브리서 10장에도 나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법도, 하나님의 법도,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이웃 간에도 법도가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법도는 그 율법의 완성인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켜서 가는 것이 아니고 은혜의 법 아래 있는데, 이 법을 어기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똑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아이고, 저 사람은 사랑이 되는데 이 사람은 잘 안 돼요. 사랑해. 이것은 명령인 것입니다. 안 하면 명령 불복종죄, 그에 대한 하나님께서 징계가 있는 것입니다. 생각과 마음에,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법도를 기억하고 기록한 후에, 기록한다는 것은 그 말씀을 내가 새기고 그대로 지키겠습니다. 그 뜻입니다. 그러고 난 후에 네 죄와 불법 다시 내 기억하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긍휼히 여기겠다. 우리는 하늘나라 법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내 생각과 마음에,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면서 그것을 지키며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기도문 하시고 기도하다 돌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